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고참씨입니다. 자, 금번 시간을 통해서 알트코인의 대장주 이더리움이 삼백칠십만 원선 이하권에서 좀 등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월 달에 저점을 찍어주고 한 단계 레벨업을 살짝쿵 시켜주고 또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가파르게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삼백팔십만 원선의 안착을 시도하지 못했지만 삼백팔십만 원선을 돌파를 지속적으로 시도해가면서 등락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가 유월에 유럽연합과의 어떤 관세 오십 퍼센트 부과 이슈가 나오고 난 다음에 빠르게 입장을 철회해가면서 이러한 이슈가 소멸을 되어지고 개장한 미국 주식시장 자체가 주요 삼 대 지수는 지수 급등으로 상승을 마감을 했습니다. 또한 오월 달에 미국의 이제 소비자 신뢰 지수 같은 경우에도 직전 전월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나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구십팔 포인트를 기록한 점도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를 강화하는 그런 모습이 코인 시장까지도 좀 전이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소 좀 강하게 떠올랐던 시가총액 상위주에 있는 코인들이 좀 등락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또 리플이나 솔라나 이런 종목군들이 수렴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개별 밈코인들의 급등 자체가 여기저기서 반짝거리면서 강하게 시세 분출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최근 비트코인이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에 십일만 달러를 돌파하는 등 강세가 지속이 되고 있지만 역시 이더리움 역시 이와 못지않게 아주 급등을 해주고 난 다음에 쉬어갈 때 오히려 개별 밈코인들의 분출 자체가 우리가 기대가 되는 모습이니까 오히려 시가총액 상위주에 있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스윙적인 개념에서 개수진 보유 전략과 홀딩 관점을 유지를 해가되 개별 밈코인에 대해서 변동성이 있는 트레이딩 종목들에 대해서 병행하는 그런 투자 자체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자, 보시는 문자와 같이 우리 고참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트레이딩 관점에 있는 종목에 대한 매수 종목명과 또 매수 진입 가격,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구간 석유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에 가담해 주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짭짤한 수익률 자체를 충분히 걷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삼 번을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함께 매매를 해볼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많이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스윙적 관점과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했던 종목을 매일같이 문자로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니까 활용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차트를 좀 크게 놓고 봤을 때 이제 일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모든 제반 이평선의 저항 구간 자체를 돌파하고 난 다음에 현재 구간에서는 칠 일선과 십사 일 이평선에서의 등락을 그대로 아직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삼백팔십만 원 선의 가격대가 돌파가 되어지게 될 경우에 사백만 원 선의 좀 가격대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죠. 올 삼월 달에 디지털 자산의 전략적 비축과 관련된 이슈의 변동성 자체에 대해서 매물 소화해 가고 있지만 또 상단 부분에 추가적으로 사백만 원 선 이상권부터 사백오십만 원 선 구간에서 좀 추가적인 매물층이 좀 두텁게 쌓여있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거래량 자체가 강하게 이끌어지면서 볼륨이 확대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상승 자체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무게감을 두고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전히 홀딩 전략과 조정 시 오히려 박스권 구간 이하에서 분할 매수 관점, 즉 중심선 이하에서부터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최근 이 분기 상승률만 놓고 봤을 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나 가파르게 급등하면서 수직 상승을 좀 보여주고 나서 쉬어가고 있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좀 점진적으로 상승과 수렴 이후에 또 상승과 또 수렴 이후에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적인 어떤 관점에서 일정 기간 동안에서는 비트코인이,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에 대비해서 더 훨씬 더 많이 올랐다는 부분이죠. 저 비트코인이 이 기간 동안에 동기간 동안에 삼십 퍼센트 정도를 조금 넘겨가는 삼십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준 것을 보고 볼 때 이더리움의 가파른 상승이 훨씬 더 크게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올 펙트라 하반기 이후에 좀 펙트라의 어떤 업그레이드가 지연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도 있었지만 좀 빠르게 펙트라의 업그레이드 이후에 탈중앙화와 관련된 금융활동의 증가와 특히 기관 투자자들이죠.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자금을 유입시키면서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이더리움의 시세를 현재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에도 트럼프발 관세 정책이 일단락되어지고 난 다음에 코인 시장의 정책 강화와 또 제도권 편입 이슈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이티에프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실사용성이 뛰어난 자산 인식으로 이더리움이 부각되면서 상승 동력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내용을 하나 더 보시게 되면 최근 우리분들에게 매수를 권해드리고 난 다음에 수익을 좀 실현하는 그런 매도 타점과 관련된 문자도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에 매도 자체가 상당히 힘들고 껄끄럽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매도 시점 자체를 일 차 그리고 이 차 쉽게 생각해서 에, 매도의 어떤 목표가 대비해서 올라왔을 때 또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지금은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판단되면 여러분께 매도 신호를 드리고 나서 이 이익을 실현하고 추가적으로 초과적인 알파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 이 차적인 지지가의 익절가까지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손쉽게 매도를 통해서 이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부분이니까 최종적으로 이 차적인 지지가 정도의 매도가까지 이탈되는 구간 자체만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해드리는 고참씨가 전해드리는 그런 매수 추천과 매도의 어떤 타이밍 자체만 잘 따라서 매매를 해주시면 되니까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삼 번 이렇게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기존의 고참시 구독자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보아가고 있듯이 여러분들도 동참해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에 대한 어떤 기대치 여러분들이 여전히 좀 갖고 가주셔도 좋을 테니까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 시총 상위주들이 그 주시장에 대장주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가 쉬어갈 때 개별 테마주들이 올라가듯이 이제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된 이 같은 이더리움이 좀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을 때 좀 스윙적 관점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되 또 추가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 있는 종목들도 병행해서 투자해 가신다면 여러분들의 자산이 차곡차곡 쌓여갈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힘들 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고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